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정형외과 장기모입니다. 저는 무릎관절과 스포츠 손상 환자들을 보면서 진료하고 또 연구하고 있습니다. 팀닥터는 사실 뭐 단순히 의사 역할뿐만 아니라 이 팀이 결국에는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도록 선수들을 지지하고 또 치료하고 또 재활하고 또 정서적으로도 안정을 시켜주고, 또 하나 중요한 역할은 이제 팀 코칭 스태프한테 어떤 의학적인 중요한 정보들, 의견들을 제시해서 어, 선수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많은 의미 있는 조언들을 좀 할 수 있게 그런 역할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어, 제가 그런 역할을 중심에서 하지만 어, 저뿐만 아니라 우리 그 의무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선수들이 많고 보통 팀닥터는 한 명이기 때문에 저 혼자서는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어, 트레이너 선생님들과 같이 잘 나눠서 그 역할에 따라서 어, 그런 것들을 맡아서 하고 있는데, 결국에 최종적인 어떤 의학적 판단과 결정은 결국에 팀닥터가 할 수밖에 없죠. 약간 운명 같아요. 제가 팀닥터를 하고 스포츠의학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는 사실 좀 저한테는 운명 같은 일이고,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너무 좋아했고요. 어, 저는 사실 친구들이 많이 하던 뭐 게임이나 뭐 컴퓨터 뭐 이런 오락 뭐 이런 것들은 전 많이 안 했어요. 밖에서 뛰어노는 시간이 많았고, 또 이제 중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대학교 와서도 공부하는 외적인 시간에서 스트레스 해소나 여가 시간은 어 여러 가지 운동하면서 보냈던 게 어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제가 의사를 하면은 운동과 관련된 그런 운동을 뭐야 의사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고, 그 스포츠 의학의 중심에 정형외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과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결국에는 스포츠의학을 좀 제대로 해보고자 정형외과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팀닥터라는 거는 음, 단순히 선수가 다쳤을 때 치료만 하는 게 아니고요. 또 이 현장에서는 어, 제가 의사로서 어떤 뭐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한계가 있습니다. 거의 뭐 수술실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현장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에, 결국에는 선수들이 좀 부상이 안 당하게 그 전부터 준비를 하는 게 에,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다쳤을 때는 여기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어, 치료를 진행할지, 또 이 선수가 뛸 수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재빨리 판단을 해서 코칭 스태프한테 전달을 해야죠. 그래서 만약 그 부상이 커서 선수가 뛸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럼 빨리 대체 선수를 마련할 수 있게 하는 게 또 팀닥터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선수들이 재활하는 과정에서 어, 제대로 된 방향으로 재활을 나아갈 수 있게 방향을 잡아주는 것도 팀닥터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중요한 거는 선수들의 정서적인 지지인 것 같아요. 이게, 어, 뭐 그 한 경기를 뛰는 게 아니고 굉장히 그 장기간의 레이스 중에 또 대표팀 소집도 되고 또 그 안에서 경쟁도 치열하고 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말을 안 해도 그 스트레스들이 많습니다. 어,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친하지 않으면 자기 속내를 잘 이제 표현하지 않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지, 그렇듯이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잘 이제 어, 치료를 하고 지지를 하려면은 선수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서로가 좀 속 깊은 마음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까지 갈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제가 하고 있는 수술도 그렇고 아니면 뭐 재활도 그렇고 어 뭐 또 기초적인 뭐 실험이나 이런 관련돼서도 이제 연구를 계속 쭉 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운동 치료나 뭐 이런 것들을 했을 때 뭐 장기적인 결과, 환자가 얼마나 좋아지는지 이런 것들이 사실 저는 제일 재미가 있어요. 어, 그래서 더 연구하고 뭐 논문을 만들어내고 이러는 과정들이 사실은 굉장히 장기간이고 좀 어려운 과정들인데, 그래도 이런 스포츠와 관련된 연구들을 하는 과정은 다른 연구를 할 때보다는 좀 더 재밌고 덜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고, 워낙 범위가 광대해요. 스포츠의학이 다룰 수 있는 분야가 단순히 환자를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영양, 또 심리적인 부분, 뭐 또 전문 선수, 또 이런 레크레이션 정도의 일반 사람들, 뭐 그런 대상들도 되게 다양하고, 그래서 어, 연구할 수 있는 분야가 너무 많은 게 또 문제죠. 그래서 제가 어, 주로 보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또는 선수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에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어, 뭐 최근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황희찬 선수가 작년에 연말에 그 소속팀에서 경기하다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고, 그래서 어, 그 팀과 그 팀 내에서 잘 얘기가 돼서 국내로 들어와서 어, 좀 재활을 했어요. 근데 그때 이제 뭐 코로나도 워낙 좀 상황이 안 좋은 때고 그래서 파주 저희 대표팀 트레이닝 센터에 들어와서 했는데, 그때 제가 가서 직접 어, 이렇게 어, 치료도 하고 옆에서 또 이렇게 얘기도 하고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황희찬 선수의 재활 과정을 하루하루 매일 체크를 해서 그 울버햄튼 팀 의무팀에 보고를 하고 또 줌 통해서 그 과정들을 같이 회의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처음에 소속팀 의무팀에서 계획했던 그 재활 그리고 회복, 복귀 요 과정보다 더 좋게 치료가 돼서 다시 복귀했던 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 어, 단순히 뭐 유명한 선수여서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 선수가 다치는 과정을 어, 직접 봤고 그리고 그 나아가는 과정을 하루하루 같이 옆에서 보면서 또 잘 짜여진 프로그램에 맞춰서 이렇게 재활을 진행했던 것들 자체가 저한테도 되게 의미 있던 그런 시간이었고 또 결과적으로도 선수도 잘 회복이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매 경기 또 거의 매일 훈련 때마다 이제 작은 부상들, 뭐 큰 부상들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다 소중한 경험이고 또 선수들이 뭐 좋아지는 모습들 옆에서 보고 다시 뛰는 모습들 보는 거 그 하나하나가 다 되게 소중한 경험인 것 같아요. 선수들이 어, 선수로서 뛸 수 있는 시간이 제한적입니다. 영원히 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젊었을 때 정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경기력을 최대한 보여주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부상이라는 거는 자기가 의도치 않게 당하는 경우들이 태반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상 당했을 때 심리적으로 무너지지 않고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상황에서 최대한 빨리 좋은 컨디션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한다는 게 어, 자랑스럽기도 하고 또 기분도 좋고 그렇습니다. 저희가 어떤 환자가 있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전방십자인대 파열 환자가 있다. 그러면 저희가 수술을 하죠. 전방십자인대 재건 수술을 한다. 그래서 삼 개월, 육 개월 뭐 경과가 좋아져요. 대부분 좋아지겠죠. 수술이 잘 됐으면. 그래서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수술도 잘 됐고 치유도 잘 됐고 움직이는 것도 괜찮고 한데 막상 다치기 전 레벨의 운동 수준으로 돌아가는 환자가 생각보다 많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런 스포츠의학 쪽에서 제일 중요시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return to sports. 원래 레벨 수준의 운동으로 얼마나 돌아가고 어, 얼마의 기간에 돌아가느냐. 근데 이거는 단순히 그 손상 부위가 회복되는 걸로만 해, 설명이 되는 게 아니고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환자의 심리적인 부분까지도 뛰어도 된다, 뛸 수 없다, 이런 것들을 옆에서 계속 서포트를 해주면서 그 몇 개월에 걸친 재활을 잘 끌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단순히 인대가 치유되는 거, 의학적으로 치유되는 거 문제와 별개로 심리적으로 서포트를 하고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런 부분들에 관련된 논문들도 많고요. 저도 그런 부분들의 중요성을 어, 이전부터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최대한 잘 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사실 쉽죠. 근데 막상 환자들마다 성향이 다르고 환자들마다 자기가 원하는 그 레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 결국에는 어, 환자와 의사 간의 어떤 정서적인 이런 교감이 어, 잘 되는 게 그거의 시작인 것 같고, 그래서 환자나 뭐 선수나 뭐 제가 맡는 분들한테 그런 것들을 그 어떻게 하면 더 좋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에 요즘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운동은 중요합니다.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도 운동을 하셔야 인생을 좀 더 어, 건강하고 또 재밌고 풍요롭게 살 수 있습니다. 그거는 확실하고요. 어, 어떻게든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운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고, 그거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어, 나중에 뭐 젊었을 때도 그렇지만 그 중장년기에 인생을 더 재밌게 살기 위해서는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운동을 함에 있어서 과하지 않아야 되고요. 어, 문제가 발생됐을 때는 반드시 이게 자기가 좀 알 거예요. 자기 평소에 컨디션과 다르다 그럴 때는 눌러놓지 마시고, 어, 병원을 찾아서, 어, 적절한 진단을 받고 거기에 맞춰서, 어, 치료를 받고 해야지 또 그 좋아하는 운동들을 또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죠. 그래서 일단은 뭐 젊었을 때는 다들 잘 모르실 거예요. 음, 아파도 빨리 낫고. 어, 근데 확실히 이제 중년층 이상 되시면서는, 어, 운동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 또 한다고 해도 시간적으로나 이런 것들이 제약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의무감이라고나 할까? 좀 그런 걸 갖고 좀 시간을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몸에 자연스럽게 배면서 습관적으로 또 운동을 즐길 수 있게 되고요. 저도 그렇게 운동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고 하지만 요즘에 이제 워낙 이제 바쁘고 해서 예전만큼 운동은 못 하는데 그래도 어느 이상은 꾸준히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할 때 안 할 때랑 몸 상태가 차이가 확 느껴지기 때문에 어, 운동을 좀 즐길 수 있게 많이 노력해야 됩니다. 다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누구나 예상하지 않은 상황들에서 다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다치는 것 자체를 뭐 걱정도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다쳤을 때 어떻게 대처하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말씀드렸듯이 요즘에는 뭐 특히 우리나라는 어, 이제 의료 접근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시간 내서 몸이 좀 상태가 안 좋다 싶으시면 반드시 진료를 받아보고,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지 않게 치료될 수 있는 그런 부상들이 많아요. 이게 뭐, 뭐 수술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오랫동안 뭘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 때문에 오히려 병원을 안 찾고 그냥 이렇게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좀 제대로 된 부상이 생겼을 때는 제대로 된 치료를 좀 받고, 어, 좀 더 쉽고, 어, 좀 간단한 방법으로 치료를 해나갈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잘 상담을 하면서 그렇게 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진료를 보면서 또 운동치료, 재활치료 같은 건 또 저희가 전문화된 스포츠의학센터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환자별로 그 환자 질병이나 손상에 따라서 이렇게 특화, 그러니까 개개인 맞춤형으로 지금 최대한 어, 운동 프로그램을 짜서 어, 치료를 진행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잠깐 뭐 홍보를 하자면 어, 특히 무릎이나 하지 쪽에 에, 스포츠 손상 있는 분들은 어, 저희 병원 와서 진료 보시면은 어, 치료하거나 또 앞으로 예후 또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잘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